고사성어 세세평안. 우리는 흔히 평안을 단순히 문제없음이나 불편함 없음으로 이해한다. 하지만 세세평안은 외부의 조건에 의존하지 않고 시간의 흐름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적 안정이다. 해마다 돌아오는 계절처럼 삶의 순환 속에서 작은 기쁨과 안정, 그리고 감사함을 놓치지 않는 마음가짐이다. 추석, 즉 한가위를 맞이하며 우리는 가족과 고향을 떠올린다. 이때 세세평안이라는 인사는 단순한 덕담이 아니라 서로의 삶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마음이 된다. 올해도 무사히 살아냈구나, 내년에도 그렇게 살아가길이라는 묵묵한 응원의 의미가 그 안에 숨어 있다. 평안은 결국 누군가와 나누었을 때 완전해진다는 것을 세세평안은 조용히 상기시킨다. 해마다 달이 차고 기우듯 삶도 순환한다. 그 안에서 평안을 소망한다는 것은 단순히 현재의 안녕을 기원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이어질 삶에도 흔들림 없는 마음의 기둥을 세우는 일이다. 하루하루의 순간에 감사하고 작은 일상 속 평온을 인식하며 살아가는 지혜를 담고 있다. 현대인에게 세세평안은 빠르게 돌아가는 사회, 끊임없는 경쟁과 정보의 홍수 속에서 평안은 잠시 스쳐가는 단어가 되기 쉽다. 그러나 마음속으로 이 네 글자를 음미할 때 우리는 삶의 속도를 잠시 늦추고 스스로와 타인에게 평화를 허락할 수 있다. 평화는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길러가는 것이기 때문이다. 세상은 언제나 변하고 예측할 수 없는 사건들로 가득하다. 그 속에서 평안을 얻는다는 것은 상황이 바뀌어도 흔들리지 않는 내적 중심을 갖는 일이다. 내면의 고요를 길러야만 비로소 어떤 폭풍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을 수 있다. 해마다 돌아오는 계절과 달처럼 우리 삶에도 반복과 순환이 있다. 그 안에서 평안을 기원한다는 것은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을 붙잡지 않고 현재를 온전히 받아들이는 연습이기도 하다. 결국 평안은 단순히 감각적 편안함이 아니라 존재의 심연 속에서 스스로와 화해하고 삶의 흐름과 조화를 이루는 상태인 것이다. 나 혼자만의 평안보다 사랑하는 사람들의 안녕과 조화 속에서 평안은 진정한 깊이를 얻는다. 따라서 우리는 나와 타인, 그리고 시간과 세계 사이에 존재하는 섬세한 균형을 의식하게 된다. 평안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끊임없이 길러가는 것이며 그 길은 결국 사랑과 공감, 성찰과 인내를 통해 완성된다. 구독과 좋아요로 고사성어 챙기세요.